보름이라 오곡밥 해놓은 거거든요. 맞죠?
응.
요 자기 조금 들어봐.
응.
밥이 너무 많은 것 같다.
너무 많아.
요거만 할게.
응.
응?
응.
너무 많은 것 같아. 또 조금 거 조금 더, 또 안 그러네.
조금만 더 해.
그지?
응.
응. 이제 넣어야지.
응.
팥. 팥도 많고. 적어줘요. 팥도 많고.
됐다.
예. 조이, 사조이. 이거 사조이.
응.
사조이는 다 넣어도 돼. 응?
응.
그래, 저 밤하고 대추 넣어줘. 다 넣어.
밤하고 대추하고.
응, 대추 다 넣어. 응, 됐어. 응, 저 물, 밥 끓인 물로 붓 거니까. 잠깐만. 여기 좀 넣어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요 행복에. 응?
응.
물 좀 봐봐요. 안 모자라나. 다 보여, 다. 다 보여야 되잖아. 물 요거면 되잖아.
응.
예?
응.
모자라나. 물 많나?
됐어.
물 많은 것 같기도 하는데. 예?
좀 덜어.
물, 이건 내가 덜잖아, 여기.
응.
물이 많은 것 같아.
됐다. 좀 더 덜어야 되나?
내가 볼 땐 됐어요, 이거.
됐어. 조금 닫을게.
예, 됐어. 응. 김이 다 빠져야지.
응.
좀 이따가 해봐.
응, 잘 됐네.
잘 됐다.
그제?
응.
걱정했는데.
응.
응. 잘 됐네. 와, <laughs> 걱정했는데 잘 됐다.
잘 됐다. 응.
응?
잘 됐네.
딱 맞네.
응.
<laughs> 잘 됐다.
응.
걱정했는데.
응.
응. 잘 됐다.
잘 됐네.
응. 나 걱정했는데 잘 됐다.
응.
응, 이렇게 좀.
오곡밥 다 됐습니다.
응. 잘 됐네. 걱정했. 그때 끄기 잘했네.
응.
밑에 약간 누룽지도 붙었고 잘 됐네. 응? <laughs> 했다 자기야.
응. 응.
<laughs> 응, 그래 드려. 이거 5가지야.
응.
응. 5가지.
응.
탈까봐.
응.
참기름 좀 두르고 맛있게.
응.
뭐부터 호박부터 볶을게.
응.
응?
응.
호박은 다 할게.
다시.
많은 거는 해보고 좀 덜어. 좀 넣고. 응, 왔다 갔다 해, 자기가.
마늘 안 넣는 거 아닌가?
마늘 좀 넣어야지.
마늘 들어가는 거야?
응. 옆에서 간절하게 놔. 다 5가지 놔야 되니까. 응? 응. 나중에 깨소금 위에 돌돌 뿌리면 돼.
응.
그러니까 탈까봐 식용유 넣잖아.
응.
조금씩 할게. 응?
응.
잠깐만, 잠깐만. 조금씩. 응?
응. 집어넣어 빨리 자기야.
이거는 뭐.
빨리빨리 집어넣어. 그리 보지 말고.
응.
응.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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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불 줄이고.
응. 마늘 조금 넣어야 돼. 약간 찌지는 건 괜찮아, 그냥. 내가 가져갈게.
응.
됐다. 간장.
기름이 조금 더 넣어야겠다. 마늘 너무 많이 넣었다. 조금씩 넣어. 가위 가운데다가.
먹는 건 내가 알아서 먹을 거니까 이쁘게 모양 내야 되니까. 응?
응.
맞아, 글로 내가 다 옮길게. 응?
응.
응. 응. 살살 살살 살살. 물은 전혀 없어. 너무 짠나 내가. 여기까지만. 하나, 둘, 셋, 넷. 나는 조금. 물기가 너무 없는가 보다, 그지? 응. 물기가 너무 없나 보다, 그지? 응?
응.
나물 물기가 있으면 맛이 없거든. 감사, 감사, 감사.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뭐. 응?
응.
응, 다 했지?
응.
나와. 나와. 아니, 계속 묻혀갖고 보여야 되니까.
계속 치는 거라.
응.
됐어. 나물 다 됐습니다.
응. 이렇게 맛있지. 장국이니까. 응? 막상. 그거 넣어. 메리치. 갈은 거.
얼만큼 넣어야지? 됐나? 좀 더 넣을까?
잠깐만. 다 넣어, 자기야. 다 넣어. 왜 물을 더 넣어야 되거든.
응.
다 넣어. 딱 됐어.
물이 더 넣어야겠다.
응, 물 안 넣어도 돼.
안 넣어도 돼.
네, 딱 됐어.
응.
멸치 다시다 좀 넣어야 되거든. 간 봐봐, 그래갖고.
응. 됐다.
맛있지?
응, 맛 좋네.
응.
응. 좀 더 끓여야 되나?
조금 더 끓여야지.
응.
뚜껑 닫아. 미역은 좀 더 끓여도 관계없거든.
응.
끓일수록 괜찮으니까.
맛있는 미역장국 다 됐습니다.
응. 오랜만에 했다.
응, 응, 응.
그지? 응. 됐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정한 부부예요.
다정한부부입니다.
<laughs> 보름이라고요. 제가 오곡밥 했어요. 그리고 나물 좀 하고요. 이렇게 해서 <laughs> 먹을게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먹자.
응.
장국 맛있지?
응.
우리 한국 사람은 역시 장을 먹어야 돼.
응.
대추 있으면 나한테 좀.
됐죠?
응. 자기 먹기 불편하면. 응?
응.
밥이 어때?
밥 맛있네.
괜찮아?
응. 음.
괜찮아?
음. 대추 너무 맛있다.
응. 채소 맛있어. 찹쌀만 넣으면은 안 된대야.
응.
맵쌀 조금 넣어야 된대야. 그래서 조금 넣었어.
응.
뭐 말리면 괜찮네.
응.
너무 말려갖고 색깔이 그래서 그죠. 응.
응.
맛은 괜찮네. 이거 그날 이거 나물 뭐라 그랬지 이름이?
글쎄.
까먹었어. 이건 취나물이고.
응.
응. 그건 무나물이고.
응.
무나물이고. 가지나물이고. 호박나물이고. 그러니까 너무 물르면은 씹는 맛이 없거든.
응. 응.
흐물흐물해갖고.
근데 말리는 것도 너무 많이 말리면 안 되겠네, 보니까.
말리는 거요.
적당히 말려야겠네.
적당히.
응, 적당히 말려야겠네. 너무 많이 말리면 안 되네. 오랫동안. 아, 좋다. 장국. 잘 볶아졌네.
음, 음.
간장. 잘 볶았네.
내가 다 말려갖고 온 거야.
다 말려가지고.
그제? 응. 맞아.
음.
하나만 살게. 취나물하고 두 개 갖고. 잘못 말라갖고 색깔이 좀 검해서 그랬지. 약간 말려놓은 거네. 요거.
음.
요거 좀 싸봐서.
잘 먹었다.
부드럽죠?
부드럽네.
응.
음,
잘 먹었어.
음.
물 먹어.
먹었어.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